반가워요. 초보기타 같이 연습해요. 송화예요. 자, 나는 나는 자라서라는 동요를 8월 한 달 연습하고 있고 계속 연습할 겁니다. C, F, G 코드입니다. 4분의 4박자이고 C, F, 자, 다 옮깁니다. 자, 만만치 않은 코드입니다. 연습 많이 필요해요. C, 자, 여기서 F, 그다음 다 옮겨서 G 코드입니다. 자, 여기 3번 프렛에 두 개가 들어가요. 1번, 6번, 여기 2번 프렛 5번 줄. 자, C 코드, 아, G 코드. 자, C, F, G 코드입니다. 자, C를 잡고, 자, 나는 나는 자라서 무엇이 될까요? 할 때 아이들한테 들려주면서 꿈이 무엇인지 이 가사에 넣어주어도 됩니다. 또 듣는 사람에게 꿈을 물어서 또 넣어주어도 되고요. 자, 이 노래를 부를 때는 꼭 듣는 사람에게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아주 메시지로 탁 박아주세요. 이 대한민국은 대단한 나라입니다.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나라입니다. 한강의 기적을 이룬 최초의 선진국 계열에 들어간 그런 아시아계에서 굉장한 나라입니다. 이 나라의 이 메시지를 아이들에게 그대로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보세요. C코드 잡고 4분의 4박자. 하나, 둘, 셋, 넷. 나는 나는 자라서 무엇이 될까요? 나라 사랑 가르치는 선생님이 될 테야. 나는 나는 자라서 무엇이 될까요? 우리나라 빛내는 음악가가 될 테야. 나는 나는 자라서 무엇이 될까요? 우리나라 지키는 국군이 될 테야. 국군이 될 테야. 네, 너무 중요하죠? 이 군인 정신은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안 돼요. 나라 사랑하는 마음, 오직 국가와 국민을 지키겠다는 그 강인한 정신. 이게 얼마나 자랑스러운 겁니까? 저는 국군 아저씨들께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제가 기타 연습을 할 수 있는 것도 그분들이 나라를 적군으로부터, 적국으로부터 지켜주기 때문이죠. 네, 꼭 메시지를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C 코드, F 코드, G 코드입니다. 두 번 더 부르고 마무리할게요. 자, C 잡고 하나, 둘, 셋, 넷. 나는 나는 자라서 무엇이 될까요? 나라 사랑 가르치는 선생님이 될 테야. 나는 나는 자라서 무엇이 될까요? 우리나라 빛내는 음악가가 될 테야. 나는 나는 자라서 무엇이 될까요? 우리나라 지키는 국군이 될 테야. 한 번 더 할까요? 우리나라 지키는 국군이 될 테야. 자, C 코드, F 코드, 그 다음 뭐죠? G 코드입니다. G 코드. 자, 세 개의 코드를 계속 반복해서 부르는데 이 코드가 다른 노래에도 많이 나와요. 아마 이걸 보는 분들의 노래에도 이 코드는 기본으로 들어갑니다. C, F, G 또는 G7. 네, 이 코드를 손에 맞춰서 익혀놔야 됩니다. 자, 마지막. 자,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꼭 전달하는 노래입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넷. 나는 나는 자라서 무엇이 될까요? 나라 사랑 가르치는 선생님이 될 테야. 나는 나는 자라서 무엇이 될까요? 우리나라 빛내는 음악가가 될 테야. 나는 나는 자라서 무엇이 될까요? 우리나라 지키는 국군이 될 테야. 우리나라 지키는 국군이 될 테야. 우리나라 빛내는 음악가가 될 테야. 나라 사랑 가르치는 선생님이 될 테야. 나는 나는 자라서 무엇이 될까요? 라는 노래를 연습해 봤습니다. 네, 잘했어요. C, F, G 코드를, 이 코드를 반복하면서 이제 우리 것으로 만들어야 됩니다. 우리께 만들어야 됩니다. 자기 거로 만들어야 됩니다. 그게 바로 반복 연습입니다. 네, 잘했어요. 초보 기타 같이 연습해요. 송화였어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